Ultimate Auto Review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언제나 최신 자동차 정보와 깊이 있는 리뷰를 통해 시청자 여러분께 가장 정확하고 현실적인 정보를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오늘은 많은 캠핑 러버들이 기다려온 2026 현대 캠퍼의 새로운 변화와 매력에 대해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현대자동차가 꾸준히 확장해 온 RV 라인업은 이미 국내외 사용자들 사이에서 높은 신뢰를 얻고 있으며, 이번 2026 현대 캠퍼는 그 기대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완성도와 실사용 중심의 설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캠핑카가 아니라 이동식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이라는 개념을 갖고 개발된 만큼 기존 모델들과 확실히 구분되는 진화된 기능과 첨단 편의 사양들이 돋보입니다. 2026 현대 캠퍼의 외관은 기능성과 현대적인 감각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새로운 LED 시그니처 라이트는 시야 확보뿐 아니라 감각적인 존재감을 부각하며 전면부의 실루엣을 더욱 단단하고 안정적인 느낌으로 완성합니다. 차체 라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부드러운 흐름으로 마감대 장거리 주행에서의 효율과 정숙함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휠 아치와 측면 패널에는 강화된 내구성 소재가 사용돼 비포장도로와 장거리 이동에서도 차량을 안정적으로 보호합니다. 캠핑을 즐기는 고객층을 위해 외부 전원 인입구, 어닝 설치를 위한 전용 구조, 다양한 아웃도어 장비 장착 포인트 등 실용적인 포인트들도 세심하게 반영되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2026 현대 캠퍼가 진정한 업그레이드를 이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넓어진 실내 레이아웃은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하고 탑승자 모두가 편안함을 느끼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급 소재와 부드러운 터치감의 패브릭 그리고 심플한 조명 구성은 캠퍼 내부를 마치 프리미엄 아파트와 같은 분위기로 바꿔줍니다. 좌석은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으며 침대로 변환되는 구조 역시 더 매끄럽고 견고한 방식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주방 모듈은 수납 공간이 최적화되어 있고 인덕션, 세면대, 미니 냉장고가 하나의 동선 안에 정리되어 매우 효율적입니다. 전기 시스템은 태양광 패널과 보조 배터리의 고용량화로 강력해졌고 실내 곳곳에 USB 포트와 220V 출력이 배치되어 전자기기 사용과 조리기구 활용이 한층 자유로워졌습니다. 2026 현대 캠퍼는 안전성과 주행 성능 역시 돋보입니다.
최신 자율주행 보조 기능이 기본 탑재되며 고속도로 주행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등 첨단 시스템들이 장거리 이동에서의 피로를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주행 성능은 전륜 기반의 안정적인 플랫폼을 유지하면서도 서스펜션 조율이 한층 부드러워져 오프로드 진입 시에도 차량의 균형감이 탁월합니다. 엔진 라인업은 경제성과 출력의 균형을 맞춘 최신 powertrain을 탑재해 캠핑 장비 적재 시에도 충분한 힘을 제공하며 연료 효율 역시 이전 모델 대비 향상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소음과 진동 억제 수준도 크게 개선돼 캠핑 이동 중 차량 내부에서의 쾌적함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2026 현대 캠퍼가 가진 또 하나의 강점은 다양한 사용자 라이프스타일에 맞춘 옵션 구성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단독 캠핑을 위한 기본 모델부터 가족 단위 캠퍼를 위한 확장형 모델까지 선택폭이 넓어졌습니다. 내부 확장 모듈, 루프 텐트 옵션, 외부 샤워 모듈, 스마트 캠핑 조명과 같은 최신식 편의 장치들을 개인 취향에 맞춰 조합할 수 있습니다. 하단 수납 공간은 더 넓어졌고 트렁크 모듈은 슬라이딩 레일 방식이 적용되어 자전거, 폴딩 테이블, 아웃도어 박스를 쉽게 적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실시간 차량 컨트롤 앱은 조명 조절, 전력 관리, 냉난방 제어, 배터리 상태 모니터링까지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 디지털 캠핑 환경을 완성합니다. 캠핑 붐이 계속되고 있는 한국 시장에서 2026 현대 캠퍼는 다양한 사용자층을 만족시킬 수 있는 경쟁력 있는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깔끔한 디자인, 실용적인 내부 구조, 강력해진 전력 시스템, 안전한 주행 보조 기능, 넉넉한 적재와 모듈 구성. 여기에 프리미엄 감성까지 더해져 장기 캠핑뿐 아니라 단거리 여행에서도 만족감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조용하고 안정적인 주행 능력은 국내 도로 환경에 매우 잘 맞고 도심 주차를 고려한 최적화된 크기 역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현대자동차가 그동안 축적해온 품질과 서비스 경험이 더해져 유지 비용과 관리 측면에서도 상당히 높은 신뢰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2026 현대 캠퍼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는 사용자들에게 높은 만족을 제공할 수 있는 모델이며 캠핑카 시장의 기준을 다시 세우는 의미 있는 진화라 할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리뷰와 실제 주행 테스트 영상도 앞으로 Ultimate Auto Reviews 채널에서 지속적으로 업로드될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함께 꼭 구독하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자동차 정보와 리뷰를 만나보시길 바랍니다.